학생들이 스스로 적성과 소질에 맞게 진로를 개척할 수 있는 고교학점제 전면 도입이 불과 일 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교육과정의 변화에 따라 학생들이 직접 과목을 선택해 이수할 수 있는 만큼 학부모들은 내 아이가 어디서 어떤 과목을 배울지, 어떤 학교 생활을 할지 막연한 두려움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고교학점제와 대학 입시 등 교육가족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소해주기 위해 대전교육청이 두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오후 대전교육과학연수원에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전고교학점제 학부모 연수를 개최한 것입니다. 이번 연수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고교학점제 전면 실시에 맞춰 학부모들의 정책 이해도를 높이고 자녀 진로 진학 지도 역량 강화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교육 과정에 대한 궁금증을 증명하듯 이날 행사장에는 중학교 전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자녀를 둔 학부모 삼백여 명이 자리를 가득 채웠습니다. 정흥채 교육국장은 인사말을 통해 오늘 행사는 고교학점제 토파보기를 주제로 전반적인 정책 설명과 함께 자녀의 적성과 흥미에 맞는 진로 진학 설계를 지원하고자 마련됐다며 이번 연수를 통해 고교학점제에 대한 학부모들의 궁금증이 완전히 해소되고 유용한 정보를 얻어가는 귀중하고 유익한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행사의 첫 순서로 대전고등학교 이동규 교감의 고교학점제 미리 보고 제대로 알기를 주제로 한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이 교감은 재치 있는 유머를 섞어 고교학점제 전반에 대한 설명을 알기 쉽게 전달해 호평을 받았습니다. 학부모들은 강의 내용을 노트에 적거나 휴대폰으로 동영상을 촬영하는 등 수험생 못지않은 열정을 보여줬고 행사장은 입시학원을 방불케 하는 열기로 달아올랐습니다. 다음으로 대전 노은고등학교 김태호 교사는 우리 아이 진로진학 디자인하기를 주제로 고교학점제 도입에 따른 대학 입시 전형의 변화 등에 대해 열띤 강의를 펼쳤습니다. 특히 김 교사는 진로진학 설계를 위한 교과목 선택 꿀팁을 학부모들에게 전수했습니다. 다음으로 마이크를 잡은 박미영 장학사는 대전 고교학점제 토파보기를 주제로 교육청이 고교학점제 현장 안착을 위해 그동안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소개했습니다. 행사가 끝난 뒤 김 교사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오늘 학부모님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또 많은 부분에 대한 궁금증을 갖고 있는 모습으로 저희가 강의하면서도 굉장히 어, 재미있었고 또 의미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뜻깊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강사분의 강의 내용도 너무 좋았고, 그다음에 그 자료집에 있는 내용도 너무 좋았으며 또 알, 관련된 사이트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좀 알려주셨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도 또 이 강의를 좀 들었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학부모님들에게도 이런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고교학점제를 추진하면서 중요한 부분이 단위학교에서의 교육과정 편성뿐만 아니라 학생이 진로와 학업 설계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앞으로 학생들은 고등학교 생활을 통해서 자신의 진로를 계획하고 미래를 대비하는 학교 생활이 될 수 있을 걸로 기대합니다. 앞으로 교육청도 더욱더 노력하면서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